But I got smarter, I got harder in the nick of time. Honey, I rose up from the dead, I do it all the time. I got a list of names and yours is.
조우진 씨 처음 이 영화에 캐스팅됐다고 했을 때 어, 굉장히 감회가 새로웠고 또 이번에는 어, 얼마나 또 다른 음, 음, 것들이 이, 두 사람 사이에 어떤 chemistry가 나올까 되게 궁금했었는데 여지없이 또 저를 괴롭힌다라는 점에서는 어, 내부자들과 많이 다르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왜 조우진 씨와 이렇게 제가 늘 괴로움을 당하는 그런 사이로 만나게 되는지 모르지만 다음 작품에서 만난다면 좀 다른 어떤 어, 관계의 에, 설정이 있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이 년 전에도 이 땅에 존재하는 사람한테 써서는 안 되는 온갖 흉기로 괴롭혔었는데 이번에는 한낱 새치 혀로 이렇게 괴롭히게 됐는데요. 에, 그때 당시에 마무리하면서 이병헌 선배님을 꼭 한번 어, 다시 뵙고 싶다, 현장에서 다시 만나서 같이 연기 호흡을 맞춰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빨리 어, 기회가 찾아올 줄은 몰라서 어, 너무나 놀라웠고 기뻤습니다. 어, 제 개인적인 표현을 빌리자면은 역시 선배님께서는 그 상대 배우를 데리고 가는 연기에 굉장히 능하신 분이시구나라는 생각을 했었고 어, 또 많이 배웠었고요. 어, 저도 같은 생각인데 다음에는 제발 좀 <laughs> 어, 같은 편에 서서 예, 더 편하게 저분 좀 괴롭히지 않고 어, 오히려 도와주면서 이렇게 어, 연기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